아, 추워. 근데 파란불이 꺼졌네. Hello everybody. 밤 조깅 중이에요. 좀 이따 얘기해요. 빨간불 때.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요. 횡단보도 거의 다 왔거든요? 잠깐만. 오케이. 아이고, 힘들어. 네. 네. 이게, 제 이어폰으로 들어온 소리가 여러분들한테 들어간지 모르겠는데요. 용기 안녕. 힘들어. 네. 지금, 양재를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
아, 힘들어. 아, 면도도 해야 되는데. <laughs> 네. 아, 오늘 날씨 너무 춥네요. 아, 그래. 아, 준영이의 명기에 영동고 친구들 다 보고 있나요? <laughs> 네. 아이고, 힘들어. 날씨가 너무 추운데 밤에 이렇게 별이 보이는 게 되게 오랜만이어가지고. 보이나? 안 보이죠? 네, 그래서 한번 방송을 켜봤습니다. 아이고, 너무 춥네요. 요새가 아니지. 1월 1일부터 다이어트를 열심히 다시 시작했는데요. 쉽지 않네요. 분명히 몸무게는 데뷔할 때보다 낮은데 몸이 그때보다 안 좋네요. 울고 싶어라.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이 추운 날씨에도 뛰기 시작했어요. 원래 이렇게 추울 때는 곰처럼 안 뛰거든요. 네. 네. 아이고, 힘들어. 어쨌든 네. 네, 물직하님, 저도요 10kg 뺐어요. 잘하죠? 네, 잘하셨어요. 조심해서 건강을 유의하면서 살을 빼도록 합시다. 아휴, 힘드네. 네. 뭐 특별하게 또 이제 할 얘기 있나? 이제 say something in English as well. Hi. Bye. 그래. See you soon. 아이고. 자, 어쨌든 원래 이제 뛰어야 되는 시간인데 이거 켜가지고 안 뛰고 있네요. 저기 앞에 보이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면 뛰기 시작할게요. 아유, 힘들어. 이 손 추우니까 반대손. 뛸 때는 몰랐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손이 차갑네. 손이 차가워요. 후후후. 네. Hi from Peru. Hello, Peru. Hola. 페루는 참 좋은 곳이에요. どこ僕の家の。